모든 사람은 자신의 삶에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노력합니다. 다양한 삶의 필요 안에서 각자가 원하는 목표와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과정은 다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함을 알고 꾸준한 노력을 강조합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는 그러한 우리들의 노력이 성과를 내도록 돕기도 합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성공하게 될 때 주어지는 기쁨과 성취감은 잠깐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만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사람 안에는 그 어떤 성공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마음속 공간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공간을 우리는 사람의 영혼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사람이 육체가 원하는 대로만 살아가는 자들이 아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 또는 영은 하나님의 숨결이 임하는 곳으로 이 세상의 어떤 지혜와 능력보다 탁월한 총명과 지혜가 부어지는 곳이며 그분의 음성과 지혜를 통해 창조적인 결과물을 나타내게 되는데 이것은 최고의 창의적 사고로 볼 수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세상은 포스트모던과 다원주의라는 가치 안에서 우리가 지켜왔던 절대적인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이 모호해졌고 그 결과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 대한 가치와 열정을 잃어버린 역설적 모습이 오늘날 이 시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라는 흐름 가운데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기는 자가 되도록 권면합니다. 이기는 자는 해로움을 받지 않을 것이고 이기는 자들은 나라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며 이기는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될 것이며 이기는 사람들은 교회의 기둥이 되어 성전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보좌에 함께 앉게 될 것이라는 많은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는 보이는 세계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 안에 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과 삶을 이끌어주시는 도움을 받을 때 우리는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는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고 그 안에서 누리는 안정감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한 우리의 그 어떤 노력보다도 탁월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기는 것, 승리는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때 우리는 전진하게 되고 전진하는 자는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의 양심과 마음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만이 우리의 동기와 과정은 선한 것이 되고 그 결과는 우리의 삶을 더 아름답게 합니다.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 것과 같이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오르며 전진하지 않으면 강물의 흐름에 함께 휩쓸려 흘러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에 사람들은 시날 평야를 발견하고 그곳에 정착하고 안주하면서 바벨탑을 짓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육신의 만족을 주는 곳에 거주하고 안주하면서 바벨탑을 짓기 시작한 사람들과 같이 우리가 안주하고 머무를 때 우리가 원하지 않더라도 바벨론의 영성 세속적 가치가 우리 안에 자랄 수밖에 없고 우리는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바벨탑의 정신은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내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지려는 정신으로 고상한 하늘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형상들인 사람들의 마음을 머무르고 안주하게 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전진을 멈추게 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의 여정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여행과 같습니다. 이 여행의 여정을 지나가는 방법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 기둥을 따라 하나님이 머무시면 그 자리에 머물고 하나님이 전진하시면 자리를 들고 따라갔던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전진하는 것이며 전진하는 자들마다 이기는 자들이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으면 머무르는 것이 되고 전진하지 않고 머무르는 것은 뒤로 물러나는 것입니다. 이기는 자는 우리의 계획이나 노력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기 위해 계획하고 시간을 아끼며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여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아가며 전진합니다. 이 세상 바벨론의 가치에 잠식되어 변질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순종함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전진하는 자들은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한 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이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삶이라면 이제 하늘의 방법으로 살아보기를 도전해봅시다. 가장 높고 고상한 하늘의 가치는 우리에게 그 어느 것도 빼앗을 수 없는 영혼의 깊은 만족감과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과의 깊은 친밀감, 하나님이 내 인생에 함께 하시는 놀라운 삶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영혼과 인생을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로 인정하며 나보다 나의 삶을 더 잘 아시고 내 영혼 깊은 곳에 부르짖음을 다 듣고 채워주실 수 있는 주님으로 내 마음에 오시도록 초청해 봅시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영혼과 생각, 온 존재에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전진합시다. 우리를 바라보시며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시선을 맞추며 나를 붙들고 있는 상처와 무기력과 우리를 막아서는 세상을 이기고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과 나에게만 부여되는 위대한 사명을 다 이루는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삶으로 한 걸음 나아갑시다. 더 나아가 어제와 다른 오늘과 더 나은 내일을 우리에게 준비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우리 삶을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강인한 마음과 여유를 가지도록 삶을 아름답게 가꾸어 봅시다. 오늘 우리가 이긴 삶은 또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힘이 되고 그들도 함께 전진하여 이기는 자들로 세워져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사람이 살만한 행복한 땅이 되어질 것을 오늘도 바라봅니다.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은 둘째 사망에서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기는 사람에게는 감추인 만나를 주고 그에게 흰 돌과 그 돌 위에 쓰인 새 이름을 주리니 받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과 내 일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에게는 내가 나라들을 다스릴 권세를 줄 것이다. 이기는 사람은 그들처럼 흰 옷을 입을 것이다. 나는 결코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지 않을 것이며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그의 이름을 시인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을 내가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둥으로 삼을 것이니 그가 결코 다시는 성전을 떠나지 않을 것이며 내가 내 하나님의 이름과 내 하나님의 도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내 새 이름을 그 사람 위에 기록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이긴 후에 내 아버지와 함께 그분의 보좌에 앉은 것 같이 내가 내 보좌에 나와 함께 앉게 할 것이다. 이기는 사람은 이것들을 상속할 것이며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